채팅창 보고 <laughs> 생각이 났네. 왜냐면 몇 년 전에 이제 라디오에서 시랑 소설을 읽어주는 게 되게 관례화된 뭐 이런 거였는데 이게 사실 이것도 직접 저작권 보호 때문에 라디오에서 읽어줘도 저작권 지급 이렇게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
네. 아, 음, 아.
그러니까 규정이 좀 복잡해. 근데 이제 우리 프로그램 안 하던 거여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노래 할까? 그래.
아!
어쩔 수 없이 노래를 한 곡 불러야겠어.
아니, 정말! 아니!
안전한 거. 노래 가사는 돼. 노래 가사는 되는데.
속았다!
<laughs> 아, 시간이 없네. 빨리 지금 불러야 될 것 같아.
아, 저 정말!
아, 지금 생방 가야 되는데, 지금.
아니, 시간이가
딱 봤더니,
The Bluetooth device
언제 갔어?
딱 3분 반 해야 되거든.
is ready to pair. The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successfully.
노래 한 곡 1절만 부르면 될 것 같아.
아니, 정말로. 아, 노래 어떡해요.
그러면서 의상 갖춘다 지금.
<laughs>
아니, 조금이라도 덜 창피하기 위해.
너무 귀엽다, 근데 저거.
그쵸.
아, 어떡해.
선곡.
역시 프로.
그게 무슨 노래 부를 거야?
저요?
자,
아, 노래.
아이유아이 거 해드릴게.
생각하고 있잖아. 아니, 내 친구하고 생각해. 멜로망스?
방해하지 마!
저 그럼 오빠야 하겠습니다.
오빠야?
오,
오빠야가 뭐야?
오빠야.
신현이와 김루트.
오빠야.
아.
아, 너
순간적으로 엄청 먹었네.
나도 맛 좀 봐도 돼?
사실 이렇게 하자. 저 이제 캠프를 했는데 생각보다 방송 분량이 좀 모자라서 <laughs> 긴급하게 <laughs> 솔직히 라이브를 부탁드렸어요.
아, 진짜.
네. 물 한 잔 드시고요. 네.
잘 모르는데.
아, 오늘 볼거리 풍성하네.
부를 때.
만 명이나 접속해 있네.
그 멘트하고 마이크를 저쪽으로 아까처럼 해주시면 돼요.
아,
나중에 소혜 씨가 멘트를 하면 마이크 이렇게 가운데를 할 테니까 그 스피커가 이렇게 마이크로 가도록.
음.
그러니까 노래할 때
네.
이 마이크 말고 저 마이크에 이 스피커가 가야 돼.
네. 아, 요 마이크가요?
내가 갖다 대줄게.
네. 아!
펜빨 보소.
자, 가겠습니다. 자, 잠깐만.
귀여워.
아, 저희가 새 코너를 막 기획하고 했는데 시간 계산이 조금 애매해서 우리 소혜 씨가 정말 어렵게, <laughs> 뭐가 울리고 있네요 벌써. 정말 어렵게 라이브 한 곡을 해주기로 하셨습니다. 자, 의상까지 지금 벌써 갖춘 프로 소혜 씨인데, 지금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기 전 분위기 에코 여러분 들리시죠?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?
저는 신현희와 김루트의 오빠야 준비했습니다.
네, 에코 약간 죽일 수 있나? <laughs> 셀 것 같은데. 아, 소혜 씨랑 동전 노래방 간 느낌 여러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.
아니에요.
자, 음악 주세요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끙끙 앓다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생긴 얼굴, <laughs> 촉촉한 목소리, 예!
아, 린민 가수라고 하세요. 린민 가수.
듣던 거니 너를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, 뭔 노래지? 너무나 궁금해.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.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. 너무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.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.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. 예!
아, 네네네네네네. 자, 자. 아, 영혼이 가출한 표정. 자, <laughs> 채팅창에 이 모랑봉 악단인가요? <laughs> 물어보신 분 있고. 아, 그래요. 아, 진지하게 처음부터 다시 하자고 하신 분. 쓸 수 있나요? <laughs> 물어보신 분 있고. 아, 속보 기마랑 일승이라고까지 올라왔어요. 이거 못 쓰겠네요, 빛의 촌이라고. 아, 지금 전투 펭귄들이 쓰지 말라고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아, 세정이가 울고 있대요. 아? 다른 곡? 자, 소혜 씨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 이거 그냥 쓸까요? 아니면 한 곡 다시 할까요? 그걸 쓸까요?
다른 곡 뭐 하죠? 한다면?
근데 좀 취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얼굴은 발그레해져가지고.
저 진짜 노래요. 저 진짜 가슴이 콩닥콩닥거려요.
네. 아, 채팅창에 심의에 걸릴 것 같다고, 이 노래 그냥 가면. <laughs> 무슨 노래냐고. 오늘 회식 중인가요? 물어보신 분 있고. 그래요. 아, Marry Me 되나요? Marry Me? 이 에코로 Marry Me?
<laughs> Marry Me요?
뭘로 할까요? 제일 좀 무난한 거. 나가도 되는 거.
응?
메리미가 답이다. 우주소녀 신곡 롤러코스터 가자 라고 하신 분 있고,
아우, 저 진짜. 정말, 저 진짜 노래. 저 못해요.
자, 이걸로 끝.
아, <laughs> 망했잖아요.
비와 당신 가자. 애국가 가자 라고 하신 분 있고, 뭘 나보고 부르라고? 왜 이래? <laughs>
방송 분량 계속 안 나와가지고 지금.
아, 진짜.
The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successfully.
이 목소리라도 넣어야
빨라요.
그래.
되겠다.
아,
네요, 조정현 노래.
웃기고 있네.
이 주변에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.
아.
아, 린민 가수라고 하세요. 린민 가수.
아니, 아니, 안 들어가면 안 될까요? 안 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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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래도 딴 노래 안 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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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아, 새로 할래? 새로 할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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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니, 그니까 딴 거 뭔데.
메리미?
아, 싫어.
아,
야, 시간 없어.
아, 이거야.
아니, 하지 마세요.
이런 식이면,
어?
상어 가족 하자.
상어가족?
써도 될 것 같다는데 다들 재밌다고?
아, 그래?
아니,
모르겠다.
<laughs> 망했잖아.
애국가 가자.
상어가족은 없지.
왜 이래? <laughs>
뭐 정리 멘트 하나만 해주세요. 나 이거 갖다 붙이게 용접으로 갖다 붙이니까. 자, 지금까지.
뭘 해야 되지?
지금까지.
여러분께서는 3월 2일 일요일, 여러분께서는 지금 3월 4일 일요일, 배성재 텐, 김소혜 팽디와 함께하는 팽텐을 듣고 계십니다. 뭐 이 정도. 자, 팽디의 특별 노래방. 지금 컨디션이 바닥인데요. 특별 라이브를 잠깐 해준다고 하는데, 자, 컨디션을 확인해 보시죠.
아니,
아니, 아니.
뭐, 아, 했다고.
했다고. 왜냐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니까. 웃다가 끝나버렸거든, 방금.
자, 팽디가, 지금 아주 큰 맘 먹고 저희 등살에 못 이겨서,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장난감 마이크로 보여줬는데, 과연 방송에 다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, 네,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.
미안해.
아니요.
미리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.
제가 만약
미리 얘기 안 해준 거야?
어?
미리 얘기 안 했으면
미리 하면 재미없어.
한다면 제가
그치.
어.
재미없
청심환을
재미없어.
앞부분 노래를 모르는 것 같은데.
아, 근데 너무 자신있게 오빠야라 하길래, 아, 이게 필살기로 준비됐구나.
여러분, 소혜가 동전 노래방에서 이렇게 논다는 걸.
정말 다음 나중에 하게 된다면 청심환을 꼭 먹고라도 오겠습니다.
우리가 소혜의 빈 공간을 노렸어요.
아, 나는 몰라 이제.
지켜주지 못해. 미안.
왜 내가 복귀한 날 소혜를 보내는 거야?
핵.
자, 일단 빨리 사진을 찍고. 아, 끝났어요?
응, 응.
마무리 다.